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삼 장 팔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십일월 팔일 월요일 말씀, 선한 일로 복음을 빛나게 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제가 대학생 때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좀 뜨거웠을 때죠. 그때 천주교에 다니는 후배 한 명과 논쟁하게 되어졌습니다. 제 딴에는 논쟁을 통해서 그 친구를 이기면 전도가 될 줄 알았어요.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얘기가 시작되어져서 한참을 얘기해서 결과적으로는 제가 그 논쟁에서 이겼습니다. 그러면 그 친구가 교, 나를, 저를 따라서 교회를 나올 줄 알았죠. 그런데 교회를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저를 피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뭐 천주교를 열심히 다녔던 친구도 아니었는데 어, 제가 복음을 전하고 또 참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면 그 친구가 이렇게 자기 것을 포기하고 교회를 나올 줄 알았죠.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때, 어, 그때 하나 깨달은 게 사람이 논쟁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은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목회를 하면서도 비슷한 일을 종종 만납니다.
제가 목회자라는 사실을 아는 어떤 성도님들은 어, 잘 됐다 어, 하면서 제가 또 상대적으로 젊기도 하고 목회적으로도 좀 경험이 좀 짧아서인지 몰라도 저를 만나면 붙들고 교회의 불합리함과 그리고 목회자들의 그러한 탈선 그리고 뭐 부당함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 성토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분들은 꼭 성경을 잇대어서 얘기하죠. 성경적으로 교회가 이러면 안 되고 또 목회자가 이러면 안 되고 한참을 이야기하다 보면 저도 성경적으로 할 얘기가 있지만 그 할 얘기가 그분에게 한다고 해서 그 논쟁에서 이긴다고 하여서 그분이 수그러든다든가 제 이야기를 수긍한다는 아무런 보장이 없고 오히려 그렇게 되어지면 어, 역시 개, 가재는 개편이라고 그 목회자는 목회자 편 들고 그리고 목회자는 교회 편 드는구만, 어, 결국은 자기들이 지들이 잘했다는 소리구만, 이제 이렇게 받아들이고 어, 감정만 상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뵈면 뭐 그냥 아이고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것 외에는 특별히 무슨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 그분들 생각도 아주 틀린 것은 아니니까요. 교회 안에서도 그런 경우들을 종종 봅니다. 교회 안에서는 종종 이게 새신자분들 가운데 이렇게 어, 다른 종교를 갔다가 혹은 이단에 있다가 우리가 생각하는 이단이라고 하는 그런 종파에 있다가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앉아서 설교를 듣지만 설교를 들으면서 있는 그대로를 듣지 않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나면 혹은 저와 이야기할 시간이 있으면 꼭 자신이 다녔던 이전 그러한 종교에서 배웠던 것을 비교하여서 어, 자신들 것이 이전의 것들이 더 우월한 점들이 있었노라고 계속 저를 설득하거나 저를 바로잡으려고 하는 경우들을 종종 만납니다. 그러면 그 역시 마찬가지죠. 어, 머릿속에 박혀있는 그 나름대로의 진리, 자신들이 생각하는 진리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비성경적인 것을 그 자리에 서서 다 설명해 준들, 그 논쟁에서 이긴들, 어, 그분들이 제 말에 수긍할까요? 그렇지 않죠. 그런 데 있어서는 논쟁을 하여서 말싸움에 이긴다고 하여서 그 사람이 결코 변화되어지질 않습니다. 뭐 그런 분들뿐만 아니라 목회를 하다 보면 아, 저건 아닌데 하는 일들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전에 저 같으면 좀 더 지금보다 더 젊었을 때에는 목회적 열의가 있을 때에는 저거를 바로 잡아줘야 된다 하는 어떤 불타는 <laughs> 그러한 사명감이 들죠. 그래서 목회자의 사명이라는 게 스스로 어, 그런 갖는 마음이 있거든요.
바로 잡아줘야 되고 가르쳐야 되고 어, 옳은 길로 인도해줘야 된다고 하는 사명감 속에서 누구누구 성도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바로 잡아야 됩니다. 직분자가 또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야기해주고 싶죠. 그런데요, 제가 경험해 보니까 이 역시 말싸움이 되어져 버려요. 음, 아, 이게 짧은 시간 안에 말 몇 마디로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졌어요. 그러면서 제가 갖는 생각은 무엇이냐? 어, 목회자로서 목회자 할 도리를, 설교자로서 설교자 할 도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교회 안에 계신 분들에 대하여서는 목회자로서 또 설교자로서 해야 할 도리는 한 가지이죠. 성도들에게 바른 복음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인간은 어떤 존재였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 인간에게, 즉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피값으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그 은혜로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호의로 인하여서 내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호의와 은혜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죄사함 받은 것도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그 원수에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을 상속할 상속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어진다면 그것이 성령의 마음, 성령께서 마음을 사로잡아 그로 하여금 지혜를 열고 지식을 열고 영안을 열어서 깨닫게 해준다면 반드시 변화되어진다는 것이죠. 본질적인 그 영적인 사고, 즉 은혜 의식이 회복되어진다면 그 다음에 삶의 태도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지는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성도님들에게 바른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리고 바른, 바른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죠. 그리고 성도님들에 대하여서 바로잡을 것이 있다면 그분이 성령 충만할 때, 혹은 목회자인 저와 가장 관계가 좋은 상황이었을 때, 신뢰할 상황이었을 때 한마디 정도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지금까지 참 이것이 좋으셨는데 이러한 부분에서 이 부분만 조금만 어, 고쳐주신다면 어, 참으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는 방향에서 이렇게 이야기할 뿐인 것이죠. 저희 목회 방식은 사실 제가 경험적으로만 겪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이 바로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어, 우리는 디도서를 묵상했어요. 디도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동역자이자 제자인 디도에게 목회 서신을 쓴 것이죠. 그래서 그레데 교회에서 그 험악한 분위기에서 목회를 할 때에 디도 목회자여, 자네는 이렇게 이렇게 내가 목회 지침을 보내니 이와 같이 행하라 라고 하는 목회 지침에 대한 편지입니다. 성도님들은 이, 이 편지를, 이 성경을 읽을 때 마치 목회자의 수첩을 엿보는 것과 같은 느낌일 거예요. 저와 같은 경우에는 이 말씀을 정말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감동 주셔서 목회자에게 이렇게 하라 하는 그 지침을 주는 대로 저는 따라하면 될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하면 될 거예요. 오늘 말씀대로 미쁘도다 이 말이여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렇게 어, 미쁘다 할 만한 이 말이 무엇이겠어요? 그리고 굳세게 이것에 대해서 말하라는 게 것이 무엇이겠어요? 바로 이전 본문에 있는 그 은혜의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 은혜의 복음을 끊임없이 성도들에게 전하게 되어지면 그들의, 그들의 삶의 태도가 하나님 안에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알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팔 절 하반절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예, 목회자라고 한다면 이런 목적을 가지고 성도들을 지도하고 인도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성도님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셔야 될까요? 아, 그렇구나. 목회자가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목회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성도된 나의 입장에서는 이 말씀을 아, 이렇게 따라서 하면 되겠구나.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되겠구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되겠구나. 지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하여 아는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되겠구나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알기를 힘쓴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바로잡아야 할 것에 대하여서 그건 부담이 아니라 힘을 얻어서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예수 믿으니까 이렇게 살아야지 하는 것만큼 율법이 없어요. 그거는 또 다른 율법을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심령에 은혜의 수위가 올라가면 나의 잘못한 것을 스스로 깨닫게도 되어지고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가질 뿐만 아니라 내가 잘못한 사람들에 대하여서도 용서를 구하고 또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에 대하여서도 용서해 줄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사람, 은혜의 통로가 되어진단 말이죠.
여러분, 그러한 영적인 지혜가 있으셔서 하나님 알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뭐 십 절까지 이러한 내용은 읽으면 바로 알 수 있는 내용인 거죠. 특별히 해석이 필요한 말씀은 아닙니다. 어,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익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 있죠. 멍멍이는 짖어도 기차는 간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좀 과격한 표현일 수 있는데 자기 할 도리를 하라는 거예요. 각자 자기 할 도리. 사람, 어떤 사람은 아직 덜 자라서, 아직 덜 여물어서 그러한 뭐 족보와 그러한 뭐 교회의 비리와 목회자의 잘못된 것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성토하고 늘 불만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 사람들과 논쟁하여서 굳이 바로잡아 주려고 너무 애쓰지 말라는 거죠. 어, 복음에 충실하고 은혜의 수위가 올라가서 그 사람의, 그 사람의 그런 비틀어진 마음도 비틀어진 생각들도 오래 참아주고 그리고 받아주고 그러면서 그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선행적 삶을 살아간다면 그들도 보는 게 있고 느끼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어차피 논쟁으로 바뀌어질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마땅히 살아야 할 그 삶을 삶으로 인하여서 나는 그 삶을 살고 그 사람은 영적인 눈이 띄어져서 나의 삶을 간접으로 보는 것을 통하여서 복음의 삶을 접할 뿐만 아니라 그러한 기회에서 예수님을 알려고 하는, 하나님을 더 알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생겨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단에 대하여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여러분, 이단을 만났을 때에는 여러분이 그 사람을 설득하거나 바로잡아서 고치려고 하지 마십시오. 평행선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작정하고 계획하에 붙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말 몇 마디로 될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니 이 말씀대로 한두 번 훈계한 후에 그들의, 그들과의 대화가 평행선이라고 한다면 멀리 하십시오. 멀리하고 상대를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을 보면 느끼는 것이 있어요. 아, 참 놀랍도록 디도에게 주어진 시간이 참 짧다는 거예요. 아, 보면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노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데볼리로 내게 오라 그러죠. 그러니까 겨, 겨울을 얘기하잖아요. 아무리 따지고 봐도 그 아무리 따지고 봐도 어, 일 년 이상 주어지지 않은 시간인 것 같아요. 그 시간 동안에 교회의 문제를 어떻게 바로잡을 수 있겠어요? 그건 너무나도 짧은 시간이에요. 그런데 그것도 꼭 불가능한 일은 아니다 생각되어지는 것이 동역자들이 붙여짐을 봐요. 십삼 절에 보니까 율법교사 세나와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들이 그 디도와 함께 동역을 하면서 성경교사로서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이런 거 보면 아, 목회는 그리고 신앙은 혼자 잘나서 되어지는 것은 아니다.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님들도 교회에서 여러 직분을 통해서, 어, 이렇게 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나 혼자만 잘나서 될 일은 아니라는 거죠. 나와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을 인정하고 세워주고 그들이 힘있게 일할 수 있도록 섬기는 역할을 하며, 그렇게 해서 서로 부족한 것은 서로 채워주고 잘하는 것은 격려하면서 서로 그리스도의 몸을 함께 세워가는 것이죠. 그럴 때 시너지, 즉 힘을 받아서 함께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단코 교회는 독불장군이 세워져서는 안 됩니다. 혼자 잘나서도 안 되는 것이죠. 모두가 같이 주님 안에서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애써서 한, 한 마음 한 뜻으로 교회를 세워나가야 하는데 우리가 마음을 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이 말씀은 십삼 절과 연결이 되어져요. 율법교사 세나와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레데 교회에서 같이 동역하여서 사역을 한, 하고 난 이후에 다른 곳으로 이들이 파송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때 그들을 빈손으로 보내지 말라는 거죠. 그들에게 여비와 생활할 수 있는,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러한 지원을 해주라는 거예요. 그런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고 성도들로 하여금 그들을 존귀히 여기고 그들을 갈 때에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는 것이죠. 그것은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영적인 열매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오신다던가 외부 이렇게 사역자분들이 오셔서 우리 교회를 방문하고 가실 때 그냥 돌려보내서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마음과 또한 마음뿐만 아니라 이렇게 물질적으로도 도움을 주고 마음을 다해서 섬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성도들에게 참으로 하늘의 상급을 쌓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가르쳐야 한다는 이 말씀에 따라서 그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더욱 갖습니다. 성도님들, 어, 이 말씀 디도서를 보시면서 한 가지 은혜를 회복하는, 은혜의 복음을 스스로 회복하는 일에 더욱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말씀 안에서 교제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힘을 얻으시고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행하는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하시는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러한 선한 삶을 살기 위하여서 힘을 얻는, 복음 안에서 힘을 얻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